Hi vlog.
Hello. 이곳은 일 차 초벌을 하고 나오는 곳이에요. 그래서 숯불향이 가득 되어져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고기를 드실 때 어, 숯불향이 정말로 나요. 어, 그래서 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Hello. 안녕하세요. Hello.
Hello.
<laughs> 엄마 hello.
밥 먹으러 왔습니다.
<laughs>
고기 먹으러 왔습니다. 고기 먹으러 왔습니다. <laughs>
고기 익는 걸 지금 기다리고 있죠?
아, 지금 네, 냄새가 그냥 너무 좋네요.
<laughs> 아, 고기 냄새 나.
<laughs> 입맛 다시고 있습니다, 지금. 오.
쌈장 올리고 삼겹살. 두툼합니다. 엄청 두툼해요. 아, 야무지게 가겠습니다. 어우. 음. 일단 고기가 너무 두툼해요. 기름이 진짜 딱, 삼, 딱 씹을 때 육즙이 쫙 빠지면서 진짜 고유의 그 삼겹살 그 기름 맛이 쫙 들어오거든요. 퍼펙트. 삼겹살 있으면은 맥주도. 자, 이 맛에 삼겹살 먹는 것 같습니다. 다 같이 드시죠.
최고?
음.
이야, 고기 색깔 보세요. 노릇노릇 정말 맛있게 생겼네요.
정신이 없네요. 너무 맛있어서 주저 뿌려주고 마늘도.
그리고 야무지게 쌈을 싸서 야무지게 입속으로. 뜨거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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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. 와, 너무 맛있다. 그냥 고기가 너무 두툼해서 좋아요, 저는 진짜.
도네누는 고기가 두툼해서 아, 입맛에 딱 맞대요.
또 다시 야무지게.
야무지게. <laughs> Thank you po! 안녕히 계세요.